자, 이번에는요, 우리 어르신들께서 노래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또 불러봤으면 하는 곡들을 신청해 주셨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어르신들이 불러보고 싶으셨던 노래들을 함께 불러볼 텐데요. 자, 처음에 많이 신청해 주셨던 곡이 바로 이 노래네요. 비 내리는 호남선, 천구백오십육 년도 손인호 가수의 곡이고요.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이 메인 이별가를 불러야 오르냐, 돌아서서 비눈물을 흘려야 오르냐. 사랑이란 이런가요? 비 내리는 호남선에 헤어지던 그 인사가 야속도 하더란다. 다시 못 올 그 날짜를 믿어야 오르냐. 속을 줄을 알면서도 속아야 오르냐. 죄도 많은 청춘이냐, 비 내리는 호남선에 떠나가는 열차마다 원수와 같더란다.
다음 부르실 곡은 이번에는 나훈아의 천구백칠십칠 년도 발표곡 애정이 꽃피던 시절입니다. 이 노래는요, 고음 부분과 저음 부분의 음역 차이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셔야 될지 조금 생각을 해보시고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처음엔 조금 낮게 불러볼게요. 첫사랑 만나던 그날 얼굴을 붉히면서 철없이 매달리며 춤추던 사랑의 시절, 활짝 핀 백합처럼 우리 사랑 꽃 필 때, 아, 떠나버린 첫사랑 생각이 납니다. 애정이 꽃피던 시절. 자, 처음 부분과 마지막 부분에 굉장히 낮게 음이 깔리는데요. 중간 부분에 고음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첫 부분, 마지막 부분은 이렇게 거의 숨소리만 들리듯이 첫사랑 음정이 없이 그냥 읊조리듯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절 첫사랑 만나던 그날 행복을 꿈꾸면서 철없이 매달리며 춤추던 사랑의 시절, 곱게 핀 장미처럼 우리 사랑 꽃 필 때, 아, 잊어버린 첫사랑 생각이 납니다. 애정이 꽃피던 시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